몸에 좋은 음식을 많이 추천해 주시잖아요. 오늘도 추천을 받을까 하는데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하고요. 오해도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이란 지질의 한 종류로 스테로이드계의 지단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단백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을 단백질이 둘러싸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이때 단백질의 양이 많으면 단백질 함량이 높다고 해서 HDL이라고 하고요. 단백질의 함량이 낮은 것을 LDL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콜레스테롤 기능을 살펴보면요, 우리 생명체의 기본 단위인 세포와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고요. 장기의 기능과 상태를 유지하는 스테로이드계 호르몬, 특히 성호르몬의 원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섭취한 음식을 소화하기 위해 담즙의 원료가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이 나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으로 많이들 오해하시는 것은요, 콜레스테롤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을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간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것 또한 그렇지 않습니다. 달걀 노른자, 새우, 돼지고기 등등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간다고 알고 계시지만요, 오히려 달걀의 노른자의 경우는요, 심혈관 질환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요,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해도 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밝혀졌습니다. 수치보다는 비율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예전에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도 같은 원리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포화지방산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다만 불포화지방산과의 비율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이제는 콜레스테롤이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혈관에 떠돌아다니는 콜레스테롤의 약 80% 정도는요, 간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이기 때문에 직접 합성해서 만들어내는 것이죠. 혈액을 타고 우리 온몸으로 전달되어서 사용되다가 다시 간으로 돌아오면 담즙을 통해서 십이지장으로 분비가 되고요. 이렇게 분비된 담즙은 대변을 통해서 우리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이기 때문에요, 소장 말단에서 다시 재흡수가 되어가지고 간에서 재활용이 되는 형태로 대사가 되어져 가고 있죠. 이러한 내용을 먼저 이해하셔야 어떻게 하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유형을 먼저 살펴볼까요? 그 첫 번째는요, 간에서 과잉 생성되는 경우입니다. 간에서 이상이 생겨서 과잉 생산되는 경우와 우리 몸에서 콜레스테롤의 필요성이 커져가지고 많이 생성되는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몸에서 제대로 쓰여지지 못한 경우인데요. 간에서 합성된 콜레스테롤이 각 기관에서 잘 사용되어져야 하는데 이런 대사 자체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수치가 높아지는 경우이죠. 세 번째로는 청소와 배출이 잘 되지 않은 경우인데요. 담즙을 통해서 우리 몸 밖으로 빠져나가야 하는데 담즙이 분비되는 담관이 담석 같은 것으로 막히거나 십이지장으로 분비되는 담즙이 소장에서 과도하게 흡수가 되어서 그 수치가 올라가는 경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면 스타틴 계통의 고지혈증 약을 처방받으시는데요. 이 약은 간이 콜레스테롤을 생산하는 것을 억제해주는 약입니다. 하지만 약이 모든 걸 해결해주지 못하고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요, 간 독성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근육 독성이 나타나기도 하고 위장장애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코엔자임 Q10의 생성도 억제하여서 결핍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스타틴 계열의 약물을 복용하실 때는요, 따로 코엔자임 Q10의 공급이 꼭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에제티미브라라는 약인데요. 소장에서 콜레스테롤의 재흡수를 막는 약물인데요. 이 약도 간 기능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최대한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으로 조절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기 위한 단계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단계는요, 담즙의 재흡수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간은 콜레스테롤로 담즙을 만들어 내보내는데요. 하루에 1리터에서 1.2리터를 만들어냅니다. 담즙은 조금씩 조금씩 계속 만들어지다 보니까 담낭에 이렇게 모아두었다가 필요할 때 한 번씩 사용하게 됩니다. 주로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제라는 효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방식이를 하게 되면 많이 분비되는 것이죠. 이때 콜레스테롤이 간으로 되돌아가기 전에 대장으로 내보낼 수만 있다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단계로는요, 재흡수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것이죠. 이렇게 해주는 것이 바로 식이섬유인데요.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서 소화되지 않으면서도 흡착 능력이 뛰어난 성분입니다. 각종 채소와 해조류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식이섬유는 크게 수용성과 불용성으로 나누어지는데 그 중에서도 불용성 식이섬유로서 그 효과가 더 뛰어납니다. 질기거나 거친 나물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참나물이라든지 취나물, 무시래기 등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수치를 낮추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콜레스테롤이 걱정이시라면 흰 쌀밥을 드시는 것 대신에 늘보리를 꼭 첨가해서 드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늘보리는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것은 물론이고요, 혈당 관리에도 크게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보리 속 베타글루칸이라고 하는 성분이 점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점성 성분으로 인해서 장내 미생물에 좋은 먹이가 될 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증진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짧은 사슬의 지방산, 즉 단쇄 지방산을 만들어내는 잡균 번식을 억제하고요. 장으로 흡수되는 후 대사를 개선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요, 쌀보리와 겉보리가 생산이 되어지는데요. 겉보리에서 왕겨를 제거한 것이 바로 늘보리입니다. 식이섬유 함량이 백미에 비해서 약 20배가 높기 때문에 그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고 볼 수 있겠죠. 이거 말고도 다시마가 있는데요. 다시마에는 끈적끈적한 알긴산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쌈 다시마를 섭취할 경우에 담즙과 콜레스테롤을 흡착해가지고요, 우리 몸 밖으로 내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미역과 다시마와 매생이 등 해조류의 풍부한 요드 성분은요, 우리의 피를 깨끗하게 하고요, 몸속 노폐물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혈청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서 혈액, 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해조류는 반찬이나 국으로 드실 때 너무 짜지 않게 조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다른 식품으로는 견과류를 들 수가 있는데요. 포화지방산에 비해 불포화지방산의 함량이 높고요. 추가로 식이섬유를 비롯하여서 토코페롤, 엽산, 마그네슘, 피토스테롤 등 심혈관을 보호하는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꾸준한 견과류 섭취는 총 콜레스테롤 수치와 LDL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식단에 꼭 함유시켜야 할 식품입니다. 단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견과류는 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산패되지 않는 신선한 것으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된 견과류는요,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의외의 식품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가지입니다. 가지에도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고요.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고 하는 항산화 물질이 잔뜩 들어있어서 혈중 지질 산화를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혈관의 노화를 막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도 율무, 보리, 귀리, 팽이버섯, 탕수육 같은 것에 많이 들어있는 목이버섯, 아스파라거스, 아욱, 사과, 차전지 피에도 흡착 능력이 뛰어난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품들이죠. 지금 말씀드린 이런 식품들을 식사하실 때마다 잘 챙겨 드신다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는 아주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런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